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대용입니다. 오늘은 보험 가입 시 체크해야 할 어, 갱신형과 비갱신형의 차이점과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갱신형입니다. 갱신형은 일정 기간마다 보험료가 갱신되어서 어, 설정한 보험기간 동안 보험료를 계속해서 납입하는 어, 형태의 보험을 갱신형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삼십 세 보험을 가입을 하고 백 세까지 보험기간을 설정한 경우에 칠십 년간 보험료를 계속해서 내는데 일 년이나 삼 년, 십오 년 등 보험기간을 잘라서 이렇게 설정된 기간 동안에 보험료를 납입하고 설정된 기간이 이, 끝나게 되면은 위험률을 재산출해서 보-, 어, 재살, 재산출된 위험률을 적용한 보험료를 내는 것, 즉 보험료가 인상되는 형태의 보험을 갱신형 보험이다 라고, 어, 얘기를 하고요. 비갱신형 보험은 보험료 납입기간과 보험기간이 일반적으로 불일치합니다. 어, 삼십 세 때 보험료 납입기간을 십 년 정도로 설정하고 보장을 백 세까지 받는다면은 십 년간 보험료를 내고 칠십 년간 보상을 받는 형태의 보험, 어, 이런 보험들을 비갱신형 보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갱신형과 비갱신형을 비교하면은 갱신형은 보험료를 칠십 년간 내게 되고 비갱신형은 십 년 내고 칠십 년간 보상을 받으니까 비갱신형 보험 계약이 보험료가 비싸겠죠. 납입하는 기간 동안은 처음 계약이 체결할 때는 당연히 비갱신형 보험료가 비싸게 됩니다. 어느 정도 보험료가 비싼지 비교를 해보면은 암 진단비 천만 원을 삼십 세 때 가입하고 백 세까지 보장받는 형태의 보험 계약을 갱신형과 비갱신형 두 가지 형태로 비교를 해봤습니다. 갱신형인 경우에는 월 보험료가 천칠백십 원, 비갱신형의 경우에는 월 보험료가 이만 삼천오백이십 원입니다. 처음 계약할 때 그렇다는 거죠. 이렇게 갱신형과 비갱신형을 비교를 해보니까 보험료 차가 거의 열네 배 정도 차이가 나네요. 어, 그래서 이제 갱신형은 보험료가 저렴하다라고 생각하시고 비갱신형은 보험료가 비싸다라고 생각하시는데, 보험기간을 통틀어서 납입하는 전체 보험료를 비교를 해보니 비갱신형은 이만 삼천오백이십 원을 십 년간 보험료를 내게 되니까 총 납입한 보험료 합계가 오백육십사만 사천팔백 원, 뭐 대체로 오백육십만 원 정도 내시게 되는 거고, 갱신형은 처음 계약할 때 보험료는 천칠백십 원인데 점점 점점 보험료가 인상이 되어서 팔십 세가 되면 월 보험료가 육만 오천백육십 원이 됩니다.
이렇게 칠십 년 동안 납입하는 보험료를 총 합해보니 총 납입 보험료가 천사백팔십삼만 칠천 원, 거의 천오백만 원 정도 보험료가 되죠. 갱신형과 비갱신형 총 납입 보험료를 비교를 해보니 갱신형이 보험료가 총 납입 보험료 기준으로 구백십구만 이천이백사십 원을 더 내게 됩니다. 한 세 배 정도 갱신형 보험료가 더 비싼 결과가 되네요. 갱신형 상품은 비갱신형에 비해서 총 납입 보험료가 세 배 정도 비싸다라고 하는 부분 말고도 또 다른, 어, 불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십 세 때 천칠백십 원을 내는 보험계약이 팔십 세가 되면은 육만 오천백육십 원으로 보험료가 삼십팔 배의 보험료 인상이 있고요. 삼십구 세 때 대비해서는 십삼, 십삼 점 사 배, 오십 세 대비해서도 거의 다섯 배 정도 보험료 인상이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어, 오십 세 기준으로, 어, 보험료를 오십만 원 정도 부담하시는 고객분이 계시다면은 이분이 이 소득활동기 이후, 즉 은퇴 이후에도 보험료가 계속해서 인상을 해서 팔십 세가 되면은 납입해야 되는 보험료가 월 보험료가 이백오십만 원이 된다는 의미겠지요. 실제로, 어, 제가 상담했던 고객의 예입니다. 이분께 제가, 어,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어, 고객님, 지금 오십 세에 납입하시는 보험료가 오십만 원인데, 에, 은퇴 이후에 이 보험계약이 유지가 가능하실까요? 팔십 세가 되면은 월 이백오십만 원을 보험료를 내셔야 되는데 은퇴 이후에 소득이 줄어들면은 이 보험계약 유지가 불가능하실 걸로 봐지고, 실제로, 어, 병은 생로병사라고 나이가 들면 암이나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어, 진단비가 지급될 만한 질병들을 많이 걸리게 되는데, 소득활동기 때는 보험료를 열심히 내고 소득활동기 이후에 실제로 보상을 받아야 될 때는 보험료 부담으로 보험계약이 유지가 안 된다면 실제로 보상을 못 받게 되는 상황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상담드린 적이 있습니다. 방금 보신 보험료는 현재의 위험률을 반영한 보험료예요. 근데 실제로 암이라든지 뇌졸중, 심근경색 등등 성인병은 진단기술이 발전하고 식습관의 변화 등등으로 위험률이 점점 더 높아지는 경향이 있죠. 예, 그래서 실제로, 어, 보험회사에서 제시된 위험률보다 갱신 시점에 더 높은 위험률을 적용해서 보험료가 더 인상이 될 수도 있다라고 봐지고요. 이렇게 볼 때 비갱신형이 갱신형보다 유리한, 어, 경우, 유리한 이유 세 가지네요. 첫 번째는 실질적으로 보험기간을 통틀어서 납입하는 보험료는 비갱신형이 훨씬 더 저렴하다. 두 번째는 비갱신형은 보험료가 인상되지 않는다. 어, 보험료가 확정적이다. 갱신형은 보험료가 얼마나 오를지 알 수가 없죠. 그에 비해서 비갱신형은 보험료가 인상되지 않는다. 세 번째는 저는 이 세 번째 이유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 라이프 사이클, 라이프 사이클과 보험료 납입 기간을 일치시킬 수 있다.
저 소득활동기 때 보험료를 내고요. 은퇴 이후에 보험료는 내지 않고 보상만 계속 받을 수 있는 이런 형태의 보험계약 체결이 가능하다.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비갱신형은 단점이 있습니다. 보험료가 비싸죠. 소득활동기 때 납입하는, 부담하는 보험료가 비싸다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어, 갱신형 보험 상품이 필요한 이유, 비갱신형에 비해서, 어, 전체적으로 조금 불리하지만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갱신형은 비갱신형으로만 보험을 가입을 할 때 보험료 부담이 과다해지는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보험료가, 어, 비갱신형으로만 보험계약을 체결하면 보험료가 비싸지고 납입하는 보험료는 가계의 재무적인 부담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적정한 보험료를 부담해야 되는데요. 어, 필요한 보장에 비해서 납입해야 되는 보험료가 부족한 경우에 이 갱신형에 요긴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보험 가입을 할 때 기본 계약은 비갱신형으로, 추가 계약은 갱신형으로 어, 가입을 추천을 드리는데요. 이유는, 어, 소득활동기 이후에 필요한 진단비는 소득활동기에 비해서 조금 낮은 경향을 가지죠. 어, 진단비의 목적은, 어, 일반적으로 생활비다라고, 어, 얘기를 합니다. 어, 병원비는 실손의료비에서 보상을 받고요. 진단비를 가지고 생활비를 사용을 하는데, 큰 병이 걸리, 걸렸을 때 현업으로 복귀하는 데 걸리는 기간을 보통 육 개월 정도로 정하고, 진단비는 육 개월치 생활비 정도를 준비하라라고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데요. 월 소득이 오백만 원 정도 버시는 분들이라면은 암진단비라든지 뇌졸중, 심근경색 등등 주요 진단비에 대해서 삼천만 원 정도 가입을 권유를 합니다. 근데 이렇게 삼천만 원 정도 가입을 하시게 되면은 보험료 부담이 상당하지요. 그래서 이 보험료 부담 중에 삼천만 원 가입 금액 중에 일부는 비갱신형으로, 일부는 갱신형으로 이렇게 조합할 것을 추천을 드리는데요. 갱신형은 어느 정도 비중이 되는 게 좋으냐? 갱신형은 일반적으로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필요하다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이유는 이 생활비가 소득활동기 때 필요한 생활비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은퇴 이후에 필요하다라고 일반적으로 데이터가 나와 있기 때문에 역시 이런 은퇴 이후 필요한 생활비를 진단비에 적용을 하게 되면은 총 필요한 진단비의 칠십 퍼센트 정도를 어, 비갱신형으로 해서 은퇴 이후 유지가 가능하겠죠. 은퇴 이후 보험료 납입 없이 유지할 수 있도록 진단비를 설정을 하고요. 어, 부족한 부분은 갱신형으로 보완하는 형태, 혹은 갱신형 진단비나 수술비로 보완하는 형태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어, 주보장은 비갱신형으로, 그리고 소득활동기 때 추가 보장은 갱신형으로 가입하시는 것이 적절하다 입니다. 아, 추가로 보장 분석에 대해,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아래 카톡이나 전화 상담 주시면 자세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보험이야기 허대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